요인인 점에서 걱정할 필요는 절대 없는 상태고요. 이제 경상적 실적이 상저하고 패턴으로 개선되는 추세가 전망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. 어, 오늘도 시장이 지수상으로는 반등에 성공을 좀 했습니다. 다만 뭐 시총 일 위부터 칠 위까지 다 대형주들 상승으로 만들어진 반등이라 오히려 중소형주 이제 하락 종목이 더 많은 그런 시장으로 마감을 좀 했습니다. 지난주 반등 나올 때부터 말씀 많이 드렸는데 이 시장이 진짜 대세 상승 추세로 좀 돌입을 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도 그간 단기 조정이 나왔을 때 물린 거를 좀 메꾸고 빠져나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반등을 주는 그런 느낌의 시장입니다. 그래서 같이 말씀을 많이 드리듯이 이번 기회에 정리할 종목들은 좀 시장이 올라와 줬을 때 마음 먹고 정리를 하시고 오히려 이제 반등이 크게 나올 만한 종목으로 포트를 재정비하시는 게 유리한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그만큼 포트 이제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은 중요시 될 수밖에 없는 상태인 점 함께 좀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난주 종합적으로 많이 질문 주신 이차전지는 언급을 너무 많이 드리다 보니까 질문이 좀 많이 잦아들었는데요. 이번 주는 오히려 선광 그리고 서울가스 질문이 좀 많았습니다. 일명 뭐 임창정 관련주라고 불렸던 종목들 중 하나고 그리고 핫다 하신 분들이 많았을 텐데요. 제 이전 영상을 좀 보시면 어, 다올투자증권 짚어드리면서 해당 종목들 매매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매우 매우 강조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었습니다. 관련주들이 뭐 여러 개가 있지만 가장 많이 질문 주시는 두 종목은 지난주부터 시장이 빠르게 반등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을까요? 어, 십구 일 날 최저점을 다시 한번 만들었고 선광도 십팔 일 날 최저점으로 오히려 만들었죠. 어, 그리고 이제 사실상 반등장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두 종목은 오히려 제자리 걸음, 오히려 추가 하락 이렇게 나온 상태입니다. 사실상 뭐 이 두 종목이 하락이 나온 이후에 추가로 뭐 반등 모멘텀이 생긴 것도 아니고 뭐 주가 조작, 뭐 반대 매매 뭐 이런 의혹으로 투심은 많이 악화된 상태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 모멘텀은 지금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이 종목이 올랐던 이유는 그간 이제 우상향하는 거에 대해서 메리트가 있었던 종목들인데 안전하게 이제 우상향하는 부분에 있어서 메리트가 있었던 종목인데 지금 그 메리트가 한 방에 사라졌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당장 뒤집을 만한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가져가야 될 이슈는 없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.
제가 그리고 이전 영상에 양봉이 나온 날 저가 이탈하면 손절을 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정리하셨더라면, 뭐 이때 정리하고 하다못해 삼성전자를 샀더라면, 그리고 영상 추천주 중 하나만 픽했더라면 오히려 손실은 줄이고 수익을 좀 보셨겠죠. 손절가 안 지키시는 분들은 좀 많이 반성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뭐 여기서 사신 분들은 당연히 손실이 많으시니까 뭐 자르기가 쉽지 않거나 뭐 여기서 사신 분들은 여기가 바닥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여기서도 아 이제 바닥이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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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왔죠. 추가로 이제 하락을 해도 이상한 자리가 아니라고 보고요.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뭐 이런 좋은 종목도 많은데 이런 종목에 좀 목매는 매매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는 뭐 지난주 신고가 달성한 애경케미칼, 루닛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뭐 오 퍼센트, 삼 퍼센트씩이라도 짧게 짧게 수익 구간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 계속해서 문자 드리고 있고요. 어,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모두 모두 축하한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립니다. 뭐 전반적인 시장 상황 그리고 수익 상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. 오늘도 당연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. 어, 지금부터라도 집중을 하셔서 따라오셔야 하는 조선 관련주 오랜만에 준비를 좀 해왔고요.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오셨듯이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테마 그리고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그 전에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짚어드렸던 종목들이 겹칠 수도 있으니까요. 개인 종목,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라인들 한 번씩 더 체크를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립니다. 어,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이 뭐 이런 종목 갖고 있으면 바로 매수하기는 힘드시겠지만 당연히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 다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. 방송 끝까지 집중하셔야 되는 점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우리가 봐야 될 종목은 네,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라는 종목이고요. 일단 조선주 흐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조선주 지금 먼저 살펴보시면 국내 조선사들이 올 하반기부터 이제 흑자 기조에 접어들 거라고 이제 분석이 강해지고 있습니다. 어, 지속적인 선가 상승 그리고 고가 선박 건조 비중 증가 등으로 이익이 어, 이 개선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고요. 그 중에서도 이제 현대중공업을 봐야 하는 이유는 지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현대중공업이 이제 일 분기 실적은 영업 적자로 전환이 됐었습니다. 다만 이제 이 부분이 일회성 요인인 점에서 걱정할 필요는 절대 없는 상태고요. 이제 경상적 실적이 상저하고 패턴으로 개선되는 추세가 전망되고 있습니다.
뭐 그간 이제 조선 업황 자체가 충분히 기간 조정을 받았기도 했고, 지금 기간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선박 가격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 조선사들이 이제 양질의 수주 잔고를 쌓는데 좀 유리한 국면에 이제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어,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국내 조선사들은 매출 기준으로 약 삼 년 정도의 수주 잔고를 확보하고 있는 상태. 뭐 근데 다만 이제 무조건적으로 수주 증가가 아니고요. 수주의 가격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는 수주전 전략까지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국내 조선사들은 도크 판매 규모를 일 년치 정도로만 제한을 하면서 오히려 가격을 극대화하고 있는 중이고요. 지금 왜 봐야 하는지가 이제 관건입니다. 조선 업종은 업종 특성상 최초 수주 시점과 수주 성과가 실적으로 반영되는 시점이 매우 긴 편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간 주가가 부진했던 이유가요. 낮은 가격에 수주한 물량을 털어내기까지의 기간 소요가 필요했기 때문이고, 이십일 년 이전에 수주한 저가 물량을 지금 거의 소진한 만큼 이제야 비로소 높은 가격으로 쌓은 일감이 실적에 반영될 시점이 됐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차트만 보셔도 업종 특성상 한 번 추세를 타면 하락 추세도 길고 상승 추세도 길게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매수 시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업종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이제 알으셨으니 이제 막 다가오는 시기에 맞춰서 당연히 선점을 좀 해둘 필요가 있겠죠. 그럼 이제 충분히 상승 모멘텀 그리고 하반기 기대가 되는 부분은 이제 아셨을 테지만 아시다시피 이걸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가 종목 수익률 극대화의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디서 싸게 사서 어디서 비싸게 팔아야 될지가 당연히 중요한 부분이고요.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무턱대고 들어가면 제이의 에코프로, 제이의 엘엔에프 꼴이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, 최대한 저점에서 시나리오 짜서 매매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저희는 당연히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해드릴 거고요. 어, 좋은 종목인 거 소개해드렸으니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라인까지 다 짚어드릴 예정입니다. 우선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답장을 드릴 거고요. 어, 매매 타이밍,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카톡 친구 추가 그리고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난주부터 계속 문자 받아보실 분들은 알겠지만 계속해서 좋은 종목 소개 그리고 매매하는 라인까지 모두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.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어, 당연히 뭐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.
이번 기회에는 뭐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거니 문자 주시면 되고요. 뭐 오늘 소개해드린 현대중공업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진단 받으셔서 어 이번 종목 꼭 수익으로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들 신고가 달성한 종목도 있고 뭐 적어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매매 이제 수익 구간 나왔던 종목들이 많은데요. 어, 수익 챙겨가신 분들은 후기도 좀 자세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브리핑 드렸고요. 다음에도 좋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